은퇴하고 나서 가진 게 집 한 채뿐이라면 그 집이 나를 끝까지 지켜줄 수 있을까요? 매달 현금은 없고 자식에게 손 벌릴 수는 없고 의료비, 관리비, 생계비는 계속 나오는데 집 한 채만 바라보고 사는 노후는 결국 살지만 불안한 삶이 되기 쉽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집 한 채, 노후의 현실, 그리고 어떤 선택을 해야 후회 없는 노후를 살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재산은 있는데 현금이 없다는 역설. 그 안에서 우리가 꼭 생각해야 할 점들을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노후 재산이 집 한 채뿐이라면 결국 이렇게 됩니다. 일. 집은 있지만 돈은 없다. 자산 가난의 현실. 대한민국에서 가장 흔한 노후 자산 구조는 집은 있는데 돈이 없다는 것입니다. 국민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노후 재산의 대부분을 부동산에 의존하고 있고 육십 대 이상 고령층의 절반 이상이 월 소득 백만 원 이하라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즉, 겉보기에는 재산 있는 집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쓸 수 있는 돈이 거의 없는 자산 가난 상태입니다. 이. 집이 현금처럼 쓰이지 않는다. 집은 매달 나에게 돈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출만 만듭니다. 재산세, 관리비, 보험료, 수도세 등 유지 비용 발생. 구조가 낡으면 수리비도 만만치 않음. 고정 수입이 없는 상황에선 부담이 더욱 큼. 결국 있는 집 하나 때문에 다른 게 다 묶여버린 상태가 되는 겁니다. 현금 유동성 부족이 가장 큰 위기로 작용합니다. 삼. 집을 팔기도 줄이기도 어렵다. 막상 집을 팔려면 이런 고민들이 따라옵니다. 팔면 어디서 살아야 하지? 자식들이 반대할 것 같은데. 지금 팔면 손해일까봐 걱정돼. 이러다 보면 결국 아무 결정도 못한 채 비싼 집을 유지하면서 정작 생활은 쪼들리는 상황이 계속됩니다. 결론은 집이 나를 지켜주는 게 아니라 내가 집을 지키며 살아가는 인생이 됩니다. 사. 집이 있으면 정부 지원에서 소외되기도 한다. 노후의 각종 정부 혜택이나 복지제도를 알아보면 이런 얘기 많이 듣습니다. 선생님, 재산이 기준을 넘으셔서 신청이 어렵습니다. 집 한 채뿐인데도 재산이 많다고 평가돼. 기초연금, 임대주택, 긴급복지, 의료지원 등에서 제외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질적으론 가난한데 서류상으론 부자처럼 보이는 아이러니입니다. 오. 자식도 정부도 결국 현금이 필요할 때 외면한다. 병원비, 간병비, 생활비 등은 그 어떤 순간에도 현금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집을 당장 쪼개 팔 수도 없고 자식도 본인 살기 바쁘고 정부도 조건 안 맞는다고 외면하면 결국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현실에 부딪히게 됩니다. 이때 정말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집이 아니라 돈이 필요했구나라는 걸. 육. 자녀에게 물려주려다 자신부터 무너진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집은 자식한테 물려줘야지. 내가 쓰면 없어질까봐 아껴야 해. 하지만 정작 본인은 병원비도 아까워서 참고, 외식도 줄이고, 취미, 여가, 여행도 포기하고 외로움 속에서 살아갑니다. 자식은 받으면서 고마워하지만 지켜보는 마음은 불편해하고 죄책감도 느낍니다. 결국엔 부모도 자식도 모두 감정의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칠. 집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은 현금 흐름이다. 집을 유지하되 삶을 풍요롭게 살고 싶다면 현금 흐름을 만드는 구조가 필요합니다. 주택연금 활용하기. 일 주택 전세 놓고 소형 임대주택 이사. 상가 겸용주택 리모델링 후 임대 수익 창출. 반전세, 월세 전환을 통해 고정수입 확보. 집 한 채라도 돈이 흐르게 만들면 그 집이 나를 지키는 자산이 됩니다. 팔. 집을 줄이면 인생이 넓어진다. 청소 시간 줄어듭니다. 유지비 줄어듭니다. 에너지 낭비도 줄어듭니다. 그러면 남는 건 나를 위한 시간, 여행 갈 수 있는 여유, 새로운 취미, 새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기회. 크고 넓은 집이 나를 지키는 게 아니라 가볍고 실속 있는 공간이 삶의 질을 올려줍니다. 구. 결국 노후의 핵심은 유동성이다. 아무리 큰 자산이 있어도 쓸 수 없으면 무용지물입니다. 노후의 위기는 건강 문제가 아니라 돈을 쓸 수 없는 구조에서 옵니다. 집 한 채가 전부라면 지금부터라도 그 집을 쓸 수 있는 돈으로 바꾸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핵심 정리 요약. 집은 있지만 현금 없음, 생활비 의료비 부족, 주택연금, 월세 전환. 집을 못 팔고 묶여있음, 선택지 부족, downsizing, 전세 활용. 자식에게 물려줄 생각, 본인 삶 축소, 일부 매각 후 노후 활용. 정부 복지 제외됨, 형식적 자산 기준, 유동성 확보로 실질 보완.
마무리하며 그래도 집 한 채 있으면 든든하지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이 조금은 생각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집은 분명 자산입니다. 하지만 그 자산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내 삶이 편안해질 수도 쪼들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 가진 집이 내 삶을 옥죄는 짐이 아닌 나를 위한 자산이 되도록 꼭 현금 흐름과 구조를 함께 점검해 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노후 생활비를 스스로 만드는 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